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이번 주에 십일월이 마감이 되네요. 그리고 십이월이 밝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어느덧 한 달여 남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엘비가 우리에게 기쁨이 주길 바라보고요. 뭐 당장만 놓고 보면 크게 세 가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리보세라닙, 그리고 이뮤노믹의 교모세포종, 그리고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죠. 회사 측은 예정형보다는 완료형으로 우리 주주들한테 찾아온다고 하니까 한번 좋은 소식을 기다려 보도록 하죠. 지난주는 매일 교모세포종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로는 가장 빨리 진행될 걸로 예상되는 게 바로 백신이죠. 나노코박스인데요. 뭐 오늘도 그렇고 주말 동안도 그렇고요. 베트남에서 나노코박스 늑장 승인에 대해서 원망이 많아서 무언가 좀 긴박하게 흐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넥사가 아, 그래도 제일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줬어요. 음, 뭐 기술적으로만 보자면 넥사는 이 당시 때 모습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넥사는 어, 요 당시랑 좀 비슷한 수급인 듯 해 보이고요. 엘비 같은 경우는 뭐 엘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엘비 엘생은 지난주까지는 저점을 확인해주면서 횡보였는데 지금은 저점을 위협하면서 예, 횡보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질질질 거리면서 정말 사람 진 빠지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획기적인 무엇인가 좀 필요한, 예, 반전이 필요한 엘비 엘생 그리고 엘비 관련주로 보여집니다. 주말 동안에 베트남 보건부에 질타하는 기사들이 정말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좋은 백신을 두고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어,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인지, 베트남의 현재 방역 상황 그리고 이에 따른 경제적 여파도 보건부는 제발 심각하게 고려해야 한다라는 언론, 여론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 국민들의 원성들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총리가 다시 한번 보건부를 모아놓고 다그치는 회의도 진행을 했고요. 뭐 인내심에 바닥난 총리, 보건부의 마지막 경고라는 기사도 나왔고요. 또 중국 백신 부작용으로 사망자가 나오면서 어, 이 백신을 일단 베트남에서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나노코박스를 기다리는 베트남 국민들인데요. 이달 말에 나노코박스 판매 승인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보건부는 나노젠의 임상시험 최근 보고서를 제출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이 보고서는 십일월 이십사일에 제출을 해야 했었는데 분석하고 해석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서 십일월 이십구일 오늘이죠. 어, 제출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제는 그놈의 보호효과 타령은 절차상 해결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 오늘 시장의 기대치를 좀 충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엘비도 장중에 살짝 좀 좋았는데 그보다는 넥사가 아무래도 직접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넥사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노젠도 베트남 정부에 오천만 도즈 공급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우리가 예전에 한번 예상을 해보기도 했어요. 당장 백신이 없는데 베트남 당국도 어, 승인을 해줘도 약이 없어서 백신이 없어서 접종을 못하면 베트남 당국도 면이 안 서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했던 적도 있었죠, 우리가. 어쨌든 다음 달까지 나노젠도 오천만 도즈 어, 생산이 가능하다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아, 오천만 도즈면 베트남 인구 절반가량이 접종할 수 있는 수준인데, 만약에 이번에 긴급 승인이 난다면, 아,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딱 좋은 기회이기도 한 것 같아요. 물론 좋은 기회는 한번 놓치긴 했는데, 아, 이번에 어, 또 좋은 기회를 제발 좀 안 놓쳤음 하길, 아, 바라보고요. 또 변이 오미크론이 활개를 지금 치려고 하는 시점에 항체 생성률이 높은 단백질 재조합 백신, 게다가 안전하기까지 하니까요. 게다가 베트남 언론에서 더블유에이치오와 나노코박스 글로벌 임상 소식이 나오기도 했고요. 베트남 주석도 더블유에이치오의 글로벌 임상 시험 지원 요청도 했고요. 여기에 더블유에이치오는 베트남을 서태평양 백신 허브를 구축하는 데 지원하겠다라고도 대답을 했고요. 근데 이거는, 어, 우리가 이미 올 봄에, 어, 학습을 했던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다시 한번 나온 거고요. 또 베트남 총리가 삼십 일까지 코로나 예방을 위한 전체 전략을 보건부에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예방, 어, 예방을 위한 거니까 물론 방역도 중요하겠지만 방역 중에 가장 큰 거는 사실 마스크 그리고 백신 아니겠습니까? 백신이 핵심이겠죠. 어, 그래서 삼십 일 해봤자 내일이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좀 정리를 하자면, 어, 첫 번째, 베트남도 다시 확산세가 지금 심각한 국면이고요. 두 번째, 왜 근데 나노코박스는 긴급 승인을 하지 않느냐? 특히 보건부, 너희들 총리, 주석, 국민들까지 다 아우성인데 너희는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라는 질타성 기사가 많이 나왔고요. 세 번째, 그래서 보건부는 나노젠의 추가 자료를 요청을 했어요. 자료가 오늘 제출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달 말에, 어, 이달 말 해봐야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일밖에 딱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어, 판매 승인 논의할 예정이기에 오늘 이에 대한 기대감이 많았습니다. 아, 근데 글쎄요, 제가 한 개를 말씀을 드리긴 뭐하지만, 어, 이 기대감이라는 거 일단 엘비 관련주에 대해서는, 어, 이 기대감이 한계이긴 합니다. 예, 그 엘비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베트남 상황도 알아야 되고, 어, 그런데요, 참 많이 알아야 돼요. 아, 근데 솔직히 우리가 이런 기대는 사실 이미, 아, 오래전부터 이런 기대를 많이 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바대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주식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앞으로 오를 거 예상하고 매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내 자산을 투자해서 아, 내 자산은 더 불려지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사실 제일 큰데, 어, 여기에 제가 이제 너무 기대는 하지 말죠, 그냥 무심하게 지켜보죠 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 논리적으로는 앞뒤가 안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또 기대가 너무 크면, 어, 실망도 좀 크기에, 그리고 사실 우리가 여태까지 좀 몇 번 이런 경험을 했기에 크게 본다면 베트남도 물론 승인을 하겠죠. 사실 이미 지금도 사면 초과이긴 해요. 아, 그런데 좀 과한 기대는 그 후폭풍도 꽤 크기에, 어, 좀 적정선에서 기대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오늘 에프에이도 최종 인수가 됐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엘비는 지금 빅피처로 코로나 생태계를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죠. 나노젠의 백신 나노코박스로, 그리고 엘테라의 콜드체인, 그리고 주사기도 있고요. 그리고 에프에이의 체외진단, 그리고 알코올 사업 등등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 중에 핵심이죠. 백신이 잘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나노코박스요. 일단 첫 번째로는 베트남 긴급 승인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어, 승인인데, 그래서 오늘만 놓고 보자면 베트남이 이렇게 막 긴박하게 흐르니까 오늘 넥사가 당장은 좀 좋았던 모습이긴 한데요. 엘비도 글로벌 판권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사실 백신도 꽤 많은 매출을 기대를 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당장 매출을 올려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단백질 재조합 백신이다 보니까 부스터샷도 아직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좀 되는데 좀 잘 마무리가 되길, 특히 베트남 당국에서 좀 이제는 좀, 예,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어, 에프에이 흡수합병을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의의는 뭐냐? 재무 안정성을 구축을 했고 바이오 사업 시너지 극대화를 이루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였고, 또 사실 최근 오미크론 출몰, 그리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죠. 글로벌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것 때문에 사실 최근만 놓고 보면 진단 키트가 좋았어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에프에이도 바이러스 체외 진단 분야에서는 국내 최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사실 좀 내심 기대를 했어요. 오늘도 보면은 여기 랩지도 이십 퍼센트 넘게 갔고, 휴마도 뭐 오 퍼센트대 갔고, 씨젠도 뭐 오 퍼센트대 갔고, 뭐 등등 여기 진단 키트에 매기가 와서 사실 내심 오늘도 한번 엘비도 테마를 한번 좀 타길 기대해 봤는데 일단 그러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좀 부각되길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엘비 상표권 확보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어, 물론 당장은 좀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게 엔디에이 신청, 그리고 교모세포종 임상 이상 완료, 그리고 이제 백신 나노코박스가 되겠는데, 큰 그림에서 보자면요, 엘비는 지주사로 가는 게 맞고요. 그 포석으로 상표권 등록 절차를 앞두고 있다라는 기사인데, 뭐 의의는 어, 큰 그림에 맞춰서 계속 일을 하나씩 하고 있구나 정도로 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를 잠깐만 살펴보시면요. 지주사격인 엘비가 회사 상징의 상표권을 곧 확보한다. 그 왜 우리가 많이 봤죠? 에이치엘비 그리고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거. 아, 예. 그거 사실 저도 이제 썸네일이 그 주황색이고 한데, 아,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만 제가 주로 하다 보니까 에이치엘비 연상하기 위해서 그걸 했고, 사실 에르메스도 에, 저는 그랬거든요. 이 여러분들한테 요걸 딱 보시면서 에르메스 마차 딱 하면서 아, 이게 돈을 갖다 주는 마차를 저는 개인적으로 예, 좀 의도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마지막에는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이제 특허청에 따르면 엘비는 이십 년 구월 한글 에이치엘비 상표 열 건 그리고 영어 요 상표 열 건을 출원한 뒤 최근 상표 등록을 앞두고 있, 상표는 부착하는 거예요. 예, 부착. 예, 그냥 우리 상식선에서 상표는 부착하는 거, 요 정도는 좀 알죠. 부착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상표권 등록을 왜 했냐라고 봤더니 엘비 계열사들이 그럼 엘비한테 상표권 사용료를 내게 하려고 상표권 등록을 했나라고 이렇게 의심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많은 이런 기업 집단, 대그룹들이 그런 예, 주요 수입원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엘비그룹 같은 경우는 어, 상표권 사용료를 받게 될 가능성은 일단 당장은 높지 않은 걸로 보여진대요. 이른 시일 아래. 왜 그러냐고 봤더니 계열사들이 일단 지금 현재로는 실적이 뭐 거의 부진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많이 그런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현재 계열사들의 상황을 볼 때 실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상표권 로열티 수치보다는 향후 지주사 전환에 대비한 사전 포석의 성격이 더 크지 않겠느냐라고 해석을 했네요. 왜냐하면 사실 엘비 같은 경우는 인수합병으로 지금 자리까지 왔어요. 리보세라닙도 엘레바를 인수를 했고, 사실 나노젠 백신 같은 경우도 어 이제 나노젠의 지분 투자를 한 거고, 이뮤노믹 같은 경우도 지분 투자를 한 거고, 그래서 인수합병으로 엘비는 사실 많이 커왔는데 어, 인수합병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지주사 전환을 추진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주사로 전환할 경우에는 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가 유리하기 때문에 어, 그랬다. 그래서 어, 상표권 등록을 했는데 당장은 큰 이슈는 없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은 지주사 전환에 대한 사전 포석이지 않을까라는 예, 그런 기사가 나왔으니까 뭐 큰 흐름에서 보면은 엘비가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주사로 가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아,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아, 좀 진짜 반등이 이렇게 좀 뭐랄까 저점을 위협하면서 질질질 새면서 사람 진 다 빠지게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제대로 된 시원한 반등이 좀 나오길 아, 바라보는데요. 그러려면 어, 베트남에서 좋은 소식 일단 나와야 되겠죠. 그러나 어, 저도 제 말에 앞뒤가 안 맞다는 건 알고 있지만 좀 무심하게 베트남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요. 내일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